はじめまして。はじめまして。はじめはじめはじめまし
어, 이케맨.
て。유사 유사초.
박보검 닮았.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이런 거 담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요. 형.
처음에 유우토효쿠
어? 이렇게 해야 돼. <laughs> 하자.
해야지, 해야지.
남 앞에서 하니까 부끄럽네.
<laughs> 저 구독자예요.
はい、どうぞ。
유가 해야지.
안녕하세요. 유도.
혁구입니다. <laughs> 오늘은 한국에서 온 게스트가 있는데요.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박보검 닮았다고 유명한 <laughs> 친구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お願いします。
오하이오. 어,
아, 유튜브 각 뽑아준다며.
저는 <laughs> 저는 한국의 학생 학생이고요.
이렇게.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네, 오알이다.
아, 재미없잖아. 각 뽑아준다며.
아니 이게 각이 지금 뭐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하다 어?
응.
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계속 키고 있어요.
한국에서 온 친구 일본 가이드 하려고 영상 켰습니다.
아래는 마트야? 약간 이마트
응. <laughs> 왜 아무 때나 켜도 된다며.
아, 아무 때나 그냥
<laughs> 오늘 빨리 친해지길 바래. 응. 찾아왔어. 어때? <laughs>
우리 엄마가 옛날에 이거 좋아했어.
이거 어때? 이건 어때?
어, 이거 괜찮은데?
만 육천 원.
괜찮은데?
구십 년 빈티지.
오, 괜찮은데? 한번 입어볼까? 어, 아주 보지 마.
<laughs> 친구 라멘 먹이러 왔는데 줄이 길어요.
웨이팅가
응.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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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はい.
라멘, 츠케멘.
僕イケメン.
가라오케에 왔습니다. 저희 모두 한 명씩 노래 한 곡 뽑아보겠습니다. 자, 유 먼저, 동생 먼저.
아, 근데 원래 한국에서는 동생 먼저.
유 동생 먼저.
싫어.
원슈타인의 존재만으로 라는 노래입니다.
네. 존재만으로
하고 싶은 얘기를 뒤로 미루고 어느샌가 관심이 없어 보이며 그냥 지나가는 행인 일 행인 이 행인 삼 침대 위로 누워버려. 나 뭘 하고 있을까? 넌 알고 있을까? 변해서 나의 밤 새벽 이 사십오 전에 지옥 갔더니 이제 설레는 맘 그 길로 뛰어나간 나 우리 동네에서 제일 좋은 전망 존재만으로.
예.
야, 잘한다. 잘해?
マジ上手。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실 노래를 잘 몰라. <laughs> 뒤쪽밖에 잘 몰라.
고래사라고 부르는.
だから全てに感謝していたいの。元彼女の皆様へ、一度一夜お世話になりました。さあご安心を、ここから先は私が幸せにしますので。
아니 진짜 잘한다.
僕が死のうと思ったのはこの木漏れ日でないだ味を変えなきゃ分かってる分かってるけれど僕が死のうと。 이제 원섭이가 사주는 시오탕 먹으러.
그래, 가자.
<laughs> 원섭이 형, 원섭이 형 잘 먹을게요.
그래, 맛있게 먹어라. 육백 일 축하해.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오이시. <laughs>
아, めっちゃ美味しそう.
맞아, 맞아.
오늘 많이 꾸며 입은 원섭씨, 중요한 약속이 있나 보다.
만나기 한 시간 전.
오늘은 유우짱 친구를 원섭씨에게 소개시켜주는 날이다.
어? 아, 아, 아. 다시, 다시.
심장이 뛴다는 걸 표현 중인가 보다. 만나기 전 멘트를 연습 중인 원섭씨.
뭐 다시 한번.
이 남자 정말 귀엽다.
뭐라 뭐라.
빨리 말 연습해봐, 말.
どうぞどうぞ。
어.
これは、これは、韓国のプレゼントです。でも、思えたら、僕が最後まで持ちます。
어.
아,
만나기 십 분 전인가요?
고장나버린 원섭씨.
그래. 좋다.
약속의 장소.
그녀를 기다리는 원섭씨.
오, 왔다, 왔다.
그렇게 원섭씨는 웃음이 끊이질 않는 하루를 보냈다. 집에 가는 길. 원섭씨는 오늘 어떤 생각을 했을까?
지금은 친구 데리고 야바통 가는 중.
야마토 후후.
<laughs>
어, 야바토, 야바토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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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줄게.
한 시간 기다리는 야바통.
먹어봐야 알겠어요. 그냥 맛있네. うまい.
몰라. 몰라? 주지 않을까? 아, 줘, 줘, 줘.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내기, 내기를. <laughs> 야, 너 유튜브 잘한다. 아, 나 솔직 평가해봐.
맛있는데? 맛있다.
그치?
응.
몇 점? 별 몇 개?
이번 여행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치?
응.
그럼 별 몇 개인데?
사 점 구.
사 점 구.
응. 야. Who made this chicken?
뭐라고? <laughs>
Who made this chicken?
뭐라는 거야?
Cause I love it. 정말 정말.
저 이제 오스 상점가에 갑니다.
빈티지 브랜드를 사려고 했는데 아버지 생일 선-, 생신 선물을 사느라고 돈을 좀 쓰니까 이렇게 조금 쪼들리네요.
응. 응. 음.
나 유튜버가 된 것 같은 느낌.
어?
こんな感じ.
음, 뭐라는 거야?
こんな感じ. 빈티지 보고 뭐하죠 저희?
술 먹어야지.
하하 이.
야호, 오스 상점가, 야호.
Young girls a way to make money. That man was Jeffrey Epstein.
왜 갑자기 말을 안 해?
System designed to bring him underage girls.
새끼 뭐? 어때? 오늘 나고야 어때?
오늘의 나고야 상당히 いいですね.
네가 뭘 했는데?
이, 이 感じのカフェとショッピングはとてもいい。
응.